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수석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테라셈 분석을 드릴 겁니다. 이거 이제 관리 종목인데 그렇다 보니까 좀 개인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테라셈에 대해서 질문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분석을 진행을 하고요. 관리 종목은 사실 개인들이 조금 이렇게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죠. 왜냐면 급등락이 굉장히 심합니다. 예, 그리고 그 급등락이 심한 과정에서 내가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테라셈 오늘 분석 드릴 거고요. 자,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SK바이오랜드, 아무래도 SK바이오팜이 상장이 진행된 다음에 대박을 쳤기 때문에 다른 SK그룹주, 그 중에서도 기존 바이오 관련했던 SK바이오랜드도 오늘 상승이 크게 나와 주었고요. SKC 솔믹스, 웹젠, 세진중공업까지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웹젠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컨텐츠 그리고 엔터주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셨어요. 그러면서 게임주들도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웹젠입니다. 자, 그리고 웹젠, 예, 수익금이 꽤 크죠. 다시 한번 축하 말씀을 드리면서 이거 인증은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계좌번호는 어차피 제가 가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테라셈 분석을 할 거고요. 테라셈 같은 경우는 일단 차트를 조금 넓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 넓게 보시면 어느 순간 차트의 추세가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오는 추세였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추세로 바뀌었어요. 이거 크게 보면은, 자, 크게 보면은 아직까지 사실 이 정도면 사실 매도를 쳤어야 했는데 말 그대로 아래 추세선의 밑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얘는 어제 저점인 2,500원을 일단 이탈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반등이 나와 주어야 돼요. 여기 2,500원 라인이 1차 지지 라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 이탈 나오면 그때는 이제 2,000원까지 미끄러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한 2,100원 내지는 2,100원 깨질 수도 있고요. 차트상으로는 일단 그렇게 보여지네요. 예, 여기 딱 보면은 여기 2,100원 정도가 다음 지지 라인으로 돼 있고요. 매집을 상당히 오래 했다는 것이 딱 느껴져요. 얘 보면은 테라셈이 2013년도에 그 상장, 이거 그거 했구나. 상장이 기존에 돼 있던 것이 코스닥 시장으로 이전 상장을 한 것 같고요. 계속 내리면서 얘가 상장이 그래도 그렇게 오래된 편은 아니에요. 2013년이면 그렇게 오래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요거 하락을 하면서 하락 매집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매집한 걸 가지고 크게 한탕 해먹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관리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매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을 놓쳤다고 보고요. 원래대로 하면 한 여기 한 3,800원 이탈 나오면 얘는 그냥 한번 다 팔았어야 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미 놓쳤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술적 반등 자리에 매도 자리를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 2,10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2,000원, 사실은 뭐 2,000원까지 보셔도 됩니다. 자, 2,000 잘못 말했네. 2,500원. 예, 그러니까 2,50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일단은 보유하면서 반등이 나오면 그때 이제 매도 자리를 다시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인데 아직 세력이 요거 다 못 털었어요. 예, 다 못 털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보면 하한가를 말지는 않았거든요. 하한가를 말기 직전에 다 이렇게 다시 조금 꼬리를 달아줬네. 이게 이제 조금 저는 신기한 거예요. 남아있는 개미들 다 털어내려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매도 타이밍 놓쳤으니까, 예, 반등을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합니다. 신규로 매수해도 되지 않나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워낙에 종목 자체는 위험해요. 일단 관리 종목이라는 것 자체가 여기 보시면 이미지 센서 패키징 및 테스트 사업이라고 돼 있는데, 이미지 센서라는 게 뭐 CCTV 아니면 모바일 이런 데 들어가는 그 광학 렌즈 같은 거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여기 보면 카메라 모듈 등을 제조하는 오창 사업장 스마트용, 아 근데 맞나? 제가 방금 설명한 게 이미지 센서가 뭐 이미지를 이렇게 sensing하는 그거 아닌가? 자, <laughs> 어찌됐든 메탈 케이스 검사 용역을 시작한 매출 구성은 용역 매출이 59.91, 제품이 40.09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조업이에요. 영업 손실 증가, 단기순 손실 증가, 수주 물량 감소 뭐 이렇게 해서 구조 조정을 또 하고 있고요. 제품 비중을 줄이고 용역 설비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구조 조정 중이고, SMD, PBA 이런 것들 외주 가공, 조립을 담당하는 베트남 법인의 규모를 키우고 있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실 떨어질 만큼 다 떨어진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제 이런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재무가 너무 안 좋아. 제 기준에 일단 안 맞아요. 유보율도 없고, 부채 비율도 좀 그렇고요. 테라셈은 그래서 관리 종목을 아마 얘네 좀 기업 내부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을 건데, 여기 보면 관광 모노레일이 지분을 취득했다고 돼 있는데, 관광 모노레일 이거 회사 찾아봐. 예, 찾아봐요. 안 나옵니다. 뭐 이상한 이상한 게 나와요. 아니 이런 이상한 게 대주주로 들어와 있으니까 더욱더 이거는 작업치는 회사로밖에 느껴지지 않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 테라셈은 저는 굉장히 좀 불안한 종목이라서 개인들이나 개인 투자자들이 하기 조금 힘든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하다못해 저도 안 해요. 예, 저도 안 합니다. 이런 종목은. 예, 그래서 테라셈 B나 테라신 재생에너지 뭐 이런 이상한 것들만 하는데, 회사의 그런 좀 뭐랄까요, 뭐 작업만 치고 주식 장사하는 그런 작전치는 그런 회사라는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뉴스를 두 가지를 봐야 돼요. 테라셈은 일단 여기 보시면 네이버 요쪽에 보면은 CCTV DVR 테마라고 돼 있습니다. 아, 테라셈이 CCTV 테마구나. 그리고 의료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돈 되는 건 다 하려고 하는 거야. 얘네 원래 의료회사가 아닌데 뭐 의료기기를 또 만들고 있고, 이 의료기기가 자기들이 직접 개발을 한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기 테라셈 홈페이지에 들어갔는데 옛날 거 같아요. 이게 여기 아직까지 PDA가 있는 거 보니까 옛날 거 같긴 한데 어찌됐든 뭐 이런 것도 보면은 되게 그거죠. 여기 보면 2000년대부터 2014년, 2014년까지만 나와 있고요. 이후는 홈페이지 관리를 지금 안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안 하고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테라셈이라고 따로 그냥 네이버에 치잖아요. 그러면은 뭐 아까 HTS상이나 네이버 뉴스에 나오지 않은 무슨 폐기물 처리업 진출한다고 돼 있어요. 자회사를 통해서 폐기물 전문기업 지분을 인수했다. 아니, 돈도 없는 회사가 뭔 지분을 인수해. 그러니까 이게 이제 페이퍼 컴퍼니 마냥 이렇게 돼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60억이란 돈이 어디 있어요? 얘네 매출이 뭐 자 보세요. 매출이 55억, 73억 이 정도밖에 안 돼, 연간 매출이. 근데 60억을 들여서 신재생 그런 폐기물 관련 무슨 자회사를 통해서 업종을 샀다? 이상한 겁니다. 이런 거 자체가 굉장히 지금 굉장히 이런 거 자체가 조금 개미들을 꼬시기 위한, 이런 느낌이 많아서, 저는 하지 않는 것을 일단 추천을 드립니다. EM 플러스 치니까 뭐 있지도 않아요. EM 플러스. 아까 여기 보면, 자, EM 컴퍼니구나. 예, 죄송합니다. EM 컴퍼니 딱 치면 EM 컴퍼니는 회사 홈페이지도 없는, 그런 회사입니다. 여기 보면 이강현 대표 해서 이런 것만 있고, 아, 참, 예, 답답한 종목이죠. 예, 그래서 테라셈은 일단 저는 비추고요. 하지만 지금부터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지고 있으면 분명히 손실권일 테니까 손실권이겠지만 일단은 2,500원 이탈 없으면 조금 더 보시면서 얘가 상승이 나오면 그때 이제 매도 자리를 보시는 것을 권고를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테라셈 분석을 드렸고요. 예, 테라셈 같은 경우는 이런 정보나 찌라시로 개미 등쳐먹고 약간 그런 회사 냄새가 좀 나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서 보시고, 관광 모노레일 가지고 있는 지분을 걔네가 처분하려는 움직임이 추후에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때가 매도 자리를 보시면 될 거예요. 그때. 예, 그래서 오늘 테라셈 분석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행운이 따를 겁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